구백오십삼 번 문제입니다. 점 마이너스 a, b가 제이 사분면 위의 점일 때, 자, 여기까지 끊어서 우리 일 번으로 볼게요. 여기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단서는 점이 나와 있고 이 사분면이라는 단서를 줬으니까 마이너스 a와 b의 부호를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자, 머릿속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나서 다음 중 제삼 사분면 위에 있는 점을 골라달라고 하는데요. 얘를 이 번이라고 해보겠습니다. 자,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마이너스 a와 b의 부호를 찾아낸 다음에 이 보기에 있는 것들의 부호를 판단해서 제삼 사분면 위에 있는 점을 골라주면 되겠죠. 그럼 우선은 일 번 과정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마이너스 a, b가 있는데요. 이 점은 제이 사분면 위의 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x축과 y축을 자, 항상 그리면서 풀어도 괜찮아요. 이렇게 y축, x축 영이라고 놔주고, 자, 우선 제이 사분면이면 어디예요? 여기입니다. 자, 여기 부호를 보면 x좌표는 마이너스, 그리고 y좌표는 플러스가 됩니다. 그러면 이쪽에서 x좌표가 마이너스 a이기 때문에 얘는 영보다 작아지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b는 y좌표는 영보다 크다라고 놓을 수 있겠죠. 여기서 내가 a의 부호만 따로 보고 싶으면 이 부호를 반대로 바꿔주면 되잖아요. 그래서 a도 영보다 크고 b도 영보다 커지게 됩니다. 자, 이렇게 단서를 얻었어요. 얘를 가지고 그 다음 이 번부터는 우리가 직접 판단을 해볼 건데요. 보기 일 번을 보면 A, 에이비, A가 됩니다. 자, 우리 부호 확인해 볼게요. 에이비 둘 다 플러스입니다. 자, 얘네 둘 다 플러스라는 얘기는 여기가 뿔뿔이니까 A 곱하기 B의 부호도 플러스가 될 거고 A 부호도 플러스가 됩니다. 자, 우리 뿔뿔은 어디죠? 여기 다 채워볼게요. 자, 여기가 뿔뿔, 그리고 여기는 마마, 그리고 여기는 뿔마가 됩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 우리 어디 구하고 싶냐면 제삼 사분면 위의 점이라고 했으니까 마마가 나오는 것을 찾아주면 돼요. 자, 얘는 일 사분면입니다. 간단하게 이렇게 써볼게요. 그리고 A, B, 마이너스 B가 되는데, 자, 우리 위에서 A, B는 플러스라는 거 확인했고요. 그리고 마이너스 B는 B의 부호를 반대로 바꿔주면 되니까 마이너스가 됩니다. 자, 우리 뿔마는 어디 있어요? 여기 있죠. 그래서 우리 이 번은 제사 사분면 위의 점이 될 거고요. 자, 그 다음 삼 번은 마이너스 B, B분의 A가 됩니다. 마이너스 B는 여기서 마이너스인 거 확인했고요. 그리고 B분의 A는 곱하기로 보면 된다 그랬죠. 자, 그런데 어차피 에이비의 부호가 자, 둘 다 플러스예요. 여기도 플러스, 여기다 플러스니까 최종적으로는 플러스가 되겠네요. 자, 얘는 맞불이에요. 맞불은 어디 있어요? 여기 있습니다. 자, 제이 사분면 위에 점이 될 거고, 자, 아직 삼 사분면이 안 나왔네요. 그 다음에는 A분의 B, ab 이렇게 놓을 건데, 자, 이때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분수는 곱하기로 보면 돼서요. 얘가 뿔뿔이면 얘도 역시 플러스가 될 거고, 그리고 a 곱하기 b는 자, 우리 처음에 플러스가 나왔었죠. 둘 다 뿔뿔이라는 얘기는 일, 사분면 위의 점입니다. 일이라고 써줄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그리고 마이너스 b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a랑 b가 둘 다 플러스예요. 근데 앞에 부호가 마이너스니까 얘네끼리 계산을 해주면 최종 결과는 마이너스가 되겠죠. 자, 이거는 음수끼리 더하는 거랑 똑같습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b는 b의 부호를 반대로 바꿔서 마이너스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고, 오, 이렇게 마마가 떴네요. 자, 우리가 구하고 싶은 게 마마였어요. 여기 이렇게 됐으니까 얘가 뭐가 되는 거예요? 제삼, 사분면 위에 점이 됩니다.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